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아이돌 빈예서에 관한 더욱 깊고 감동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대전 첫 콘서트를 통해 그는 자신의 음악적 재능과 따뜻한 마음으로 팬들과 특별한 교감을 나누며 한층 더 빛나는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단순한 공연 후기를 넘어 그의 진심이 어떻게 팬들의 마음을 움직였는지를 더욱 자세히 담아냈습니다. 콘서트 당일, 대전은 그야말로 축제의 중심지였습니다. 빈예서의 이름이 적힌 플래카드와 응원 도구를 든 팬들이 공연장 주변을 가득 메우며 이곳은 마치 하나의 거대한 빈예서 축제가 된 듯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팬들이 몰려왔고 일부 팬들은 해외에서까지 방문해 그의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호텔 관계자들 역시 빈예서의 팬들로 인해 그날 대전이 활기를 띠었다고 전하며 이런 열정적인 팬덤은 처음 봅니다. 빈예서 씨는 단순히 음악을 사랑받는 가수가 아니라 사람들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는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느꼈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콘서트 당일 아침부터 호텔 로비에는 팬들이 보낸 선물과 꽃다발이 끊임없이 도착했습니다. 이 선물들은 하나같이 발신인의 이름이 적혀있지 않아 순수한 마음에서 전해졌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호텔 로비를 가득 채운 꽃다발과 메시지들은 빈예서의 인성을 사랑하는 팬들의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호텔 직원들은 이렇게 많은 선물과 사랑을 받는 아티스트는 정말 드물다고 감탄하며 빈예서 씨는 팬들로부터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따뜻한 마음이 팬들에게 그대로 전달되는 것 같아요라고 전했습니다. 빈예서는 콘서트를 마친 뒤 호텔로 돌아와 자신의 방에 가득 찬 선물과 꽃다발을 보고 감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는 호텔 직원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말을 전하며 팬분들께서 보내주신 사랑이 저에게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이 모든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라고 다짐했습니다. 호텔 직원들은 빈예서의 따뜻한 태도와 세심한 배려에 감동을 받았다고 전하며 그는 늘 미소로 우리를 대했고 작은 순간에도 진심을 보여주셨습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호텔 사장은 빈예서의 방문에 대해 이 호텔에 이런 특별한 손님은 처음입니다. 그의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이 정말 놀라웠습니다. 빈예서 씨는 단순한 스타를 넘어 사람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주는 존재입니다라고 말하며 그의 인성과 따뜻한 마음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콘서트 자체도 환상적이었습니다. 빈예서는 발라드부터 댄스, 트로트까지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을 들려주는 것을 넘어 팬들과 감정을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팬들과 눈을 맞추며 미소를 짓고 관객석에 손을 흔드는 등 끊임없이 소통하려는 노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그는 무대 중간에 팬들에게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순간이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입니다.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라고 말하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공연 중 선보인 특별 무대는 팬들의 마음을 울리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첫 오에스티 곡인 사랑은 늘 도망가를 부르며 팬들과 함께 추억을 나누었습니다. 이 곡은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의 테마곡으로 드라마가 종영된 이후에도 꾸준히 사랑받으며 그의 음악적 감성과 깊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 무대를 통해 빈예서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는 이야기꾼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공연이 끝난 뒤에도 그의 행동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는 호텔 직원들과 팬들에게 일일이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여러분 덕분에 오늘 밤이 더욱 특별해졌습니다. 이 기억은 평생 잊지 못할 것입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그는 팬카페를 통해 대전 콘서트는 제게도 특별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없었다면 이런 무대는 이루어질 수 없었을 것입니다. 앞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대전 콘서트는 빈예서에게도 그의 팬들에게도 잊지 못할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그의 따뜻한 마음과 진심이 담긴 무대는 단순한 음악 공연 이상의 감동을 선사하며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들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무대를 통해 음악적 감동을 넘어서 진심 어린 소통을 경험하며 그의 다음 행보를 더욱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빈예서는 이제 다가오는 전국 투어를 준비 중입니다. 이번 투어에서는 더욱 풍성한 무대 구성과 새로운 시도를 통해 팬들에게 신선한 경험을 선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히 팬들과의 소통에 그치지 않고 대중들에게 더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의 다음 무대와 음악이 어떤 새로운 이야기를 들려줄지 팬들과 대중의 기대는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팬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전달하는 특별한 매개체로 자리 잡았습니다. 앞으로 빈예서가 써 내려갈 음악적 여정과 팬들과 함께 만들어갈 추억이 더욱 기대됩니다. 팬들은 그의 밝은 미래를 응원하며 그의 무대가 더욱 빛나는 순간들을 함께 만들어 가길 기대하고 있습니다.